자, 여러분, 우리가 하계성회 앞두고 많은 분들이 참석 못하시고 1차, 2차 집회에 나눠서 참석하시기로 하는데, 기도도 강력한 기도하는 경우가 있고 일반적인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기도는 절대 행사가 아닙니다. 같이 합시다. 기도는 행사가 아니다. 자, 기도는 행사가 아니고 기도를 내가 하는 방식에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주님은 강력하게 역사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맞춰서 기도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낮은 수준의 기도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님의 교회에 오셨으니까 주님의 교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부르짖는 교회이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많은 능력과 응답하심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주제를 절대로 바꾸지 말라. 앞으로 내가 너에게 불세례를 주노라. 이 주제를 너는 바꾸지 말고 임의대로 바꾸지 말고 너는 성령의 불을 통해서 전 세계로 나가 내될 것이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고요. 저는 그 의미를 잘 몰랐어요. 아니, 좀 바꾸고 포맷도 바꾸고 좀 다양하게 해야 좋을 텐데, 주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다는 마태복음 3장에 있는 말씀을 하시면서 주제를 절대로 바꾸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제 저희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시험이 좀 있었는데, 시험이 있고 나서 제가 너무나 고민이 되고, 일반 교회에서 시험에 한 가지 난다면 우리 교회는 한 100가지 정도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 수준이 항상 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제 그 메시지를 좀 전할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한 번 더 메시지를 전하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저도 정신을 차리고, 기도는 절대 모방이 아닙니다. 다른 방법은 다 안 통합니다. 오직 주님 앞에 내가 나가서 주님과 수건을 벗어 제끼고 얼굴과 얼굴을 보듯이 그렇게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적어도 지금부터 1시간 정도는 강력하게 기도할 것이고, 이번 성에 여러분이 기도해서 성령의 불이 붙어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할 때 에베소서 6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영들이 있는데, 기도하는 순간에 공중에서 역사하는 영들을 먼저 잡아 족쳐야 됩니다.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키는데, 우리는 더 강한 자이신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서 기도할 것입니다. 기도 시간에 몇 가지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 시간에 여러분이 이제 영안 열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할 텐데, 제가 오늘 우리 집에서 5시간 동안 내가 지옥을 갔다 왔어요. 그거는 오늘 설교 중에 여러분의 간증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게 되면 어느 한순간에 영적으로 깊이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낄 거예요. 처음에 손 들고 기도하면, 의지적으로 내가 손 들고 기도하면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되면 팔이 굉장히 아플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제 경험담입니다. 그래도 계속 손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신 성령께서 팔을 묶어서, 손을 묶어서 공중에다 매달아 놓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러면 손을 내리면 덜 아프고요, 손을 올리면 정말로 힘이 들지 않습니다. 물속에다 손을 이렇게 물속에 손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손 동작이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성령적 동작이 이루어지고요. 하나님의 불이 막 들어오면서 내 육체가 정신과 영과 함께 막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그걸 느끼지 못할 정도로 이 육체가 자유로움을 느낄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그러나 그런 일이 있기 전까지는 여러분이 공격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력하게 부르셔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음악을 세게 틀어놓고 기도할 거예요. 얼마나 큽니까? 자, 이게 이제 마지막 날에 예언과 환상과 꿈을 준다는 그런 찬양곡인데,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인데, 이 찬양을 틀어 우리가 기도를 할 거예요. 그래야 기도가 쭉쭉 빨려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면서 기도가 깊이 깊이 들어갈 겁니다. 에드워드, understand? 자, 근데 에드워드는 강력한 기도, 빠른 기도를 하고 싶은데 방언이 아직 안 터져서 그런 기도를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에드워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강력하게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5시간 정도 기도를 하면, 뭐 시간은 상관없는데 어떤 사람은 30분 만에 영이 열어지기도 하고 1시간 만에 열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영적 존재들이 우리보다 훨씬 우월한 영적 존재들이 보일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가 보일 수도 있고 귀신들도 보일 수 있고 뱀들도 보일 수 있고 공중에서 막 날아다니는 영들이 내 기도를 얼마나 방해하는지, 내 생활과 내 생각 속에, 정신 속에, 마음 속에, 생활 속에 침투해 들어오는 그런 영들이 보일 수도 있어요. 한 번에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깊이 하면 깊이 할수록 그런 것들이 보이고, 이게 이제 영이 열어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괜히 갑자기 충동적으로 무슨 죄 저지르고 갑자기 삐지고 우울증 걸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러기도 하지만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영이 열어서 보면 여러분은 기절하실 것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도 각 나라마다 우리 집회할 때 한 번 영이 열어지면 그 사람은 제대로 못 살아요. 지금은 우리가 주님 보고 싶어서 하지만 주님께서는 1년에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 싸움하는 것을 허락하시고 싸움을 붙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한번 제일 먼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먼저 하게 하시고 나중에 이제 그런 영들이 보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치고 들어가고 천국의 12진주문이 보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경험도 하고 지옥에 들어가는 경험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빡세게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이 1시간 넘어가면 좀이 쑤실 거예요. 몸 막 움직이고 화장실 가고 싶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평소에 취미, 누구 만남, 자녀들 가장 중요한 문제, 밀려있는 어떤 산더미 같은 그런 문제들, 그런 문제 속에서 우선순위들 때문에 여러분 골치 아플 거예요. 그런데 우선순위는 주님 만난다 생각을 하시고, 방언 기도의 유익이 뭐냐면 방언 기도를 계속하면 그런 세상의 생활 속에서 있는 모든 잡다한 것들을 다 떨궈낼 수 있고요, 걸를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기도를 직접적으로 만나서 치고 들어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만일의 경우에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에드워드가 처음 한국에 오니까 한 달 걸렸다 그러는데 여권 입국 수속 과정 영계는요 정말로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늘 영이 안 열린다고 절대 자포자기 하지 마시고 이번 주 내내 우리가 예배 시작을 기도와 함께 하고 끝나고 나서 또 새벽 5시까지도 기도하고 낮에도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또 잠깐씩 기도하고 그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 마음을 좀 단단하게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메시지를 드리면 여러분도 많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적당한 날은 우리가 한 번 한 번씩 여러분 방언을 통역하는 시간을 갖고 예언하는 시간을 갖고 또 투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거 묻고 질문하고 또 답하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데, 기도 중에 여러분이 영계에 들어가면요, 주님 앞에 딱 가면 우리 정신적인 부분이나 육적인 부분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 가운데 노출이 돼 있고 죄 때문에 견딜 수가 없고 육체를 폭발시키고 싶은, 죽고 싶은 마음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의 영적인 부분이 강력하게 쌓이고 있어야, 영이 깨끗해야 주님 만나는데 지장이 없고요. 만약 우리의 육체나 정욕적인 부분이 너무 많은 사람은 영이 열어져도 얼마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 만나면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내 혓바닥에는 내 의도대로 안 움직여 주님 앞에 가면 내 혀가 그동안에 지은 죄를 다 고백을 합니다. 몸이 지은 죄를 고백을 하고, 눈으로 지은 죄가 눈으로 고백을 하고, 혀로, 귀로, 이 모든 우리의 신체 구조가 주님 하나님 앞에 가면요 다 고백을 합니다. 그때는 내 혀가 내 혓바닥이 아니야. 모든 혀가 자백한다 그러잖아요, 성경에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우리 죄가 얼마나 많은지 영이 열어지면 죄를 더 많이 회개하게 되고, 영이 안 열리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일반적으로 내 양심에 따라서 꺼리끼면 회개하고 꺼리끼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고 뭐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영이 열어질 때 또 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기도 하고요. 그때는 막 힘이 쭉 빠지면서 어질어질하고 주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쓰러질 것입니다. 쓰러지면 육체가 때로는 저항을 하나도 하지 못하게 되고요. 사단에게 끌려서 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기도 하고 띠글띠글 굴리기도 하고요. 마귀가 우리 몸 안에 들어서 몸을 난도질할 텐데, 물론 영을 그렇지만 육체가 그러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느낍니다. 우리 육체와 영이 하나가 됐잖아요. 더 깊이 얘기하면 이제 삼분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정신과 영과 육이라고 그러는데 영과 육으로 우리는 나눠졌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설로. 근데 영이 지옥에 가고 천국 가지만 육체가 그대로 그걸 느낍니다. 기쁨도 느끼고 감동, 감화, 고통, 슬픔 이런 것도 그대로 느끼니까 영이 열어질 때 정말로 어질어질하고요. 또 더 깊이 열어지면 우주 밤하늘을 향해서 여러분 영이 나가는 것도 느끼고, 그리고 공중권세 잡고 있는 그런 영들 보일 겁니다. 불세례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 똑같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같이 합시다. 모든 글과 말에는 영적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 여러분이 불세례 책을 보시고 보시지 않았던 분들도 이걸 체험을 하고 기도하고 난 다음 불세례 책을 또 보시면 색다른 느낌이 많이 날 거예요. 또 새로운 은혜가 있고, 불세례 책을 보면서 영이 열어지는 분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은 영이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여기서 다 축사를 하고 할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바른 정신과 바른 인격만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잘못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단단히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부는 우리가 기도회를 먼저 하면서 2부는 성령춤을 추고 3부는 메시지를 듣고 헌금드리고 그리고 4부는 간식을 드시고 이제 한 번 한 번씩 1대1로 불사역을 할 때 그때 불이 내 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요. 또 저는 이제 불사역을 하고 우리 팀들이 불사역을 하고 사모님은 여러분에게 성령춤 사역을 할 텐데 성령춤 안에 다양한 은사가 많이 있고요. 치유의 은사와 예언과 통역과 병고침과 다양한 은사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사모님 이제 성령춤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 할 것입니다. 성령춤을 통해서 예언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이건 뭐 다 말할 수 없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체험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이 열어지면, 깊이 열어지면 기도 중에 여러분이 놀래서 눈을 떠버리거나 그러면 안 되시고, 기도할 때는 반드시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불을 다 끄고 기도하는 거예요. 불을 다 끄고 기도하고, 끈 이유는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오늘 첫날이니까 이렇게 쭉 설명을 해드립니다. 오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이 또 불 끈 것 때문에 무서워하시는데 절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주님이 나타나시면, 불을 켠 상태에서 주님이 나타나시면 뿌옇게 보입니다. 근데 불 끈 상태에서 주님이 나타나시면 선명하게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그러면 주님께서 한번 보여주시고 그냥 가버리세요. 그러니까 <laughs> 주님이 나타나시면 질질 끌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질질 끄느냐? 어린아이처럼 주님 저는 이렇게 했고요, 저렇게 했고요. 많이 고자질 하세요. 주님 앞에. 누가 속썩인다면 속썩여서 막 고자질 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다 또 이야기해 주시고, 그러면 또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운데 또 생각을 해서 주님 저 이런 문제 있는데 이런 문제 있는데 주님 어떻게 주님. 그러면 주님께서 하나씩 다 풀어주세요. 할렐루야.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주님의 나타나 주님께서 제 머리를 만지시는 거예요. 별걸 다 가르쳐준다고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통로가 만들어지면 주님의 음성을 수시로 들을 수 있고, 주님의 임재가 항상 우리 몸에 나타나고 주님의 임재를 느낀 사람은요, 주님의 임재를 각 교회, 그 사람이 어느 교회를 가든 어느 나라에 가든 주님의 임재를 몰고 다닐 수가 있어요. 주님의 임재가 안 나타난 사람에게 임재를 전이시킬 수가 있고요. 성령의 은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불이 있는 사람은, 항상 있는 사람은 성령의 불을 가는 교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그 지역마다, 교회마다, 가는 곳마다 다 성령의 불을 전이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세요? 주머니에 항상 돈이 있으면 가난한 사람, 어떤 종류에서 돈 없는 사람 만나면 마음껏 줄 수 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의 능력도 역시 그런 거예요. 다만 능력을 받은 사람이 교만하거나 방종하거나 사사로운 곳에 능력을 쓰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능력을 받은 사람은 안 받는 것처럼 겸손하고 낮아지고 남을 나보다 더 높이 여기고 낮게 여기고 사심을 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장사꾼 심리가 자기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도 능력을 혹 받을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요 얼마 못 가서 능력과 은사가 다 끊어집니다. 그리고 은사를 여러분이 한번 은사를 맛보고 영적 체험하고 천국 경험을 하고 불맛을 본 사람들은 이제 죽었다 생각하셔야 돼요. 히브리서에 나오잖아요. 한번 미침을 받고 성령의 찬양을 받고 신령한 은사를 맛보고 그렇게 타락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현저히 다시 못 보입니다. 자, 여러분, 신학이나 교리는 구원이 절대 취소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취소될 수도 있다는 뉘앙스가 있는 성경 말씀이 많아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신학 중에서 교리 중에서 성경적인 것이 있는 경우가 있고 성경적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그런 것에서 좀 걸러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재하시도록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설교 도중에 여러분이 의아하게 생각한다, 어떤 차이가 있다 그러면 나중에 질문하는 시간에 질문 받으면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범위에서 답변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잘못됐다 그러면 저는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자, 외국에 가도 집회를 제가 다 그런 거 다 설명해 드립니다. 마지막 날 집회 마지막 날 시간에는 궁금한 걸 질문해라 그래요. 어떤 부분은 막 부부 생활에 있는 것까지 다 이야기하고요. 내가 좀 멋있게 하지만 다 이야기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 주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영이 열어질 때 힘이 쭉 빠져 갑자기 여러분이 깜깜한 흑암의 터널 속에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때는 불 끄고 기도하는 것보다 더 깜깜하고 소름 끼치고요. 몸이 아주 냉장고, 냉동고 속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소름이 끼칠 거예요. 그럴 때는 분위기가 사단의 역사들이 많이 있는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어둠의 터널을 통과하면 오른쪽 가는 길이 나오고 왼쪽 가는 길이 나오는데, 오른쪽 가는 길은 천국이고요, 왼쪽 가는 길은 지옥이 나옵니다. 왼쪽 가는 길은 광장처럼 넓고 꽃이 피어있고 향기가 진동을 하고요. 오른쪽 가는 길은 길이 굉장히 좁고 막 바위와 바위 틈 사이, 그 사이에만 가는 것처럼 길이 협착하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오른쪽 가는 길은 그런 길로 통과하지만 가면 갈수록 길이 넓어지고, 왼쪽 가는 길은 너무너무 광장 같고 꽃이 피고 냄새가 진동하는데 어느 한순간에 길이 좁아져요. 0.001mm까지 길이 좁아져요. 그리고 끝나면 거기서 다 밑으로 떨어지는데 밑에는 유황불바닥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보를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이 기도 중에 그런 영적인 환경이 막 보이기 시작하면, 아, 김 목사님이 목사님 말씀하신 것대로 이런 일이 이제 그런 영적 단계를 지금 들어가는구나. 아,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눈 뜨지 마시고, 눈 뜨면 다시 원위치 제자리, 여기 눈 뜨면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눈을 감아도 기도를 하면 육체를 통해서 지금 1시간 지났다 2시간 지났다 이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은 느끼지만 영은 깊이 깊이 빠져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눈 뜨면 주님께서는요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그걸 경험했어요. 기도와 우리 아이들은 영 안 열릴 때 눈을 안 뜨고 내가 눈 뜨지 말고 기도해 그러는데도 실상은 내가 눈 떠. 얘들은 화장실 가면 돌아다니지 마 그러는데 실상은 내가 돌아다녀. 왜? 내가 너무 무서우니까. 몸뚱이는 어른인데 얘들보다 더 담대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영이 열어질 때, 제가 영이 열어질 때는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눈을 안 뜰 수 없어요. 영이 열릴 결정 때만 내가 눈을 떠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나한테 핀잔을 많이 했어요. 주님께 나중에 눈을 뜨려고 해도 주님이 눈을 붙여버렸어요. 그거 얼마나 고통인지 아세요? 너무 무서워. 나는 너무 무섭게 데리고 가, 주님께서. 그러면 분명히 옆에서 기도하는데 사모님 기도하는 소리가 안 들려요. 옆에서 아들, 딸이 쫙 기도하는데 안 들려. 아무것도 안 들려. 나 혼자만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무도 없어요! 사모님 어딨어? 요셉아 죽어라! 아무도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워하니까 주님께서 안타까워서 아직 눈을 뜨게 해주시는데 그 단계를 통과해야 영이 열어져요. 그러니 여러분 시험이 얼마나 많겠어요. 너 한 사람 영이 열어지고 너 한 사람 능력 받으면 우리가 너를 쉽게 못 다루니까 사단이 계속 공격하고 잡념을 집어넣고 두려움을 주고 계속 셈할 수 있었던 것을 막 복잡하게 만들어서 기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같이 하자. 기도로 죽자. 기도로 작심하자. 할렐루야. 오늘 기도할 때 힘을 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언 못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방언 못하신 분들. 방언 못하신 분들. 네.
에드워드 왜 손 안 들어? 방언. 네. 방언 못하신 분들은 내 이야기 잘 들으세요. 방언도요, 혈액형이 있어요. 방언 잘 되는 혈액형이 있어요. 네. 혈액형이 뭐세요? 아, O형 손 들었어요. 방언 못한 사람 중에 O형. O형은요, 진짜 입에서 나오자마자 방언 터져요. 할렐루야. 아멘 크게 하세요. 예. 방언 하시고 싶으시죠? 아, 예? 한참 흔들리시니까 안 하시는 것처럼. 자, O형은 방언 제일 잘 터진다. 시작. 크게 따라서 하세요. O형은 방언 제일 잘 터진다. O형은 방언 잘 터진다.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A형. 방언 못한 사람 중에서 A형 손 들었어요. A형. 없네. A형은 절대 방언 안 터져요. 거의 다 받았네. 자, B형. B형 손 들었어요. 방언 못하는 사람 중에 B형. B형 따라서 하세요. B형은 나오자마자 방언 터진다. O형 따라서 하세요. O형은 말하자마자 방언 터진다. 또 뭐 있지? AB형 손 들으세요. AB형. 방언 못한 사람들 중에 AB형. AB형 정말 방언 안 터져요. A형 손 들으세요. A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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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형 정말 방언 터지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O형과 AB형, B형은 방언 잘 터져요. 자, 방언하는 사람 잘 들으세요. 방언 못하시는 분. 방언 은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직접 터치하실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터치할 때는 어떤 때냐, 내가 막 급하고 강하고 빠르게 방언기도 막 기도하고 싶은데 안 되나 막 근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보시고 그냥 팍 터뜨리시면 입에서 바다다다다다다다다 그때 방언이 막 터져요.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내가 예기치 않을 때 그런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방언하고 싶은데 방언이 안 터져서 속상하고 괴롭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시도를 하셔야 돼요. 방언 못 하신 분 앞으로 나오세요. 방언 못 하신 분 앞으로 자신있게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한번 나와보세요. 그래서 나와서 통역해요.
지금부터 이제 중보기도 1시간 들어갈 텐데요. 여 밑으로 이렇게 앉으시겠어요? 이렇게 쭉 한번 앉아보세요. 바닥에 쿠션이 있으니까 바닥에 그냥 앉혀도 괜찮아요. 바짝바짝 붙어서 앉으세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등받이 의자. 자, 여러분들은 방언 동기가 되느냐 안 되느냐. 편안하게 앉으세요. 괜찮아요. 제가 잘 설명을 해드릴게요. 편안하게 앉으세요. 몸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등받이 의자 좀 갖다 드리세요. 뭐 젊은 사람이 갖다 주세요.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방언 같은 은사는요, 방언은 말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말을 빨리 하는 게 중요해요. 해보세요. 방언은 말을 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